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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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납섰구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계란이라. 원래 잘 아는 적이 더 무섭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조종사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나 업그레이드가 끝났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무법자가 전장을 떠났군. 저에서 찾아보는 게 좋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업그레이드가 끝났군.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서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감염체들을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업그레이드가 끝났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신이 마중 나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탐지기는 어디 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군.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라이브나 좀 할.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아, 업그레이드가 끝났군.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라이브나 좀 할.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투겨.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엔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십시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무인기 소환. 금방 겠지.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아, 업그레이드가 끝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거긴 지을 수 없어.
적이 제 대원들을 목표로 삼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착하면 함선은 순식간에 파괴될 겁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막아주십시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거긴 지을 수 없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우리 대원들이 교전 중이다.
휘둘린 망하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